이거 뭐 작년 구월 건데 이제 얘는 그 가나다가 똑같이 있습니다. 가나다가 똑같이 있는데 근데 이게 지금 여기서는 두 개의 상염색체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연관 고려하라는 얘기예요. 근데 얘네 둘은 서로 다르대요. 자, 이렇게 나와주시고 그 다음에 B는 large B 이거 있는데 A가 이번에는 이 얘네들이 다 다르다는 얘기죠. 그리고 나랑 다 중에 나랑 다 중에 하나는 대문자가 소문자에 대해 완전 우성이고, 그러니까 우리 일반적으로 아는 일반적인 우성이고, 하나는 유전자형이 다른 표현형, 표현형이 다른 얘랑 같이 걸어간다 이 소리예요. 자, 그렇게 나와 있고, 그 다음에 또 P랑 Q, 아 P가 아니, 어, P가 large A, small a, large B, small b, 그리고 large D, large D인 남자와 Q에서 large A, small a, large B, small b, large D, small d 이렇게 둘을 사이에서 나타날 수 있는, A가 A라고 쳤을 때 A에서 나타날 수 있는 표현형이 최대 여덟 가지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럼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게 당연히 뭐냐면은 여덟 가지에 대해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, 여덟 가지는 무슨 뜻이냐면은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를 만들어라 이 소리예요. 만약에 다른 상염색체, 상염색체에 있다면은. 근데 A는 지금 얘랑 얘를 섞었을 때 절대로 두 개가 안 나와요. 무조건 세 개가 나와요. 만약에 A가 단독이라면은, A가 누구랑 연결이 안 돼 있고 단독이어가지고 단, 얘가 단독이고 만약에 얘네들이 엮여 있다고 치면은 어쨌거나 팔, 팔, 팔이니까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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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사, 이 이런 순서로 떨어져야 되는데 A가 얘네 둘 사이에서 만들 수 있는 표현형의 개수는 무조건 세 개이기 때문에, 근데 세 개가 나오는 순간 팔을 여덟 가지 못 만들어요. 그래서 아, 가는 무조건 그 연관에 포함이 돼야 되는구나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. 근데 자, 가가 연관에 포함이 되는데 나는 그러니까 다랑은 포함이 되면 안 되잖아요. 얘네 둘은 연결이 되면 안 되니까 그럼 가의 입장에서는 나랑 나랑 같이 연결이 되는 것만이 유일한 가능성이 되는 거죠. 자, 그럼 어떻게 되느냐? 사실 쉬운 게 이제 여덟 가지를 만들어야 되는데 D 같은 경우는 얘랑 얘잖아요. 그러니까 얘네 둘 섞었을 때 유전자형이 다르면 표현형이 다르다 라고 가정을 하면, 잡아요. 유전자형이 다르면 표현형이 다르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large D, large D랑 large D, small d 이렇게 가능하겠죠. 자, 근데 만약에 다가 대문자가 소문자에 대해 우성인 그거라고 치면은 다 대문자죠. 지금 표현형이. 표현형이 계속 하나가 나오기 때문에 이거 안 되기 때문에 무조건 얘가 유전자형이 다르면 표현형이 다른 그놈이 되고, 그럼 나는 자연스럽게 large B가 small b에 대해서 완전 우성인 이런 식으로 아까 저기 나와 있었던 그 네 번째 조건을 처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얘네들을 섞었을 때 D에서 표현형이 다르게 나오려면은 이거밖에 없어요. 자, 그럼 됐죠? 여기까지 하고, 그럼 여기서 두 가지가 나왔고, 그럼 얘랑 얘를 섞었을 때 총 네 가지가 나와야 돼요. 그 표현, 표현형의 개수가 네 가지가 나와야 돼요. 자, 그러려면 뭐가 가능하냐면은 일단 둘이 어차피 생긴 건 똑같잖아요. 그러니까 아, 잘못 썼네요. Large A, large B, small a, small b를 일단 하나 연결 이렇게 둘이 같은 염색체에 있다고 이렇게 해봐요. 이렇게. 이렇게 상동이라고 하고, 그 다음에 반대쪽에 있는 애는 large A, small b, small a, large B 이렇게 둘을 반대로 섞는 거지. 얘네들이 지금 생긴 게 똑같기 때문에 얘 우리가 네 가지라면은 경우의 수가 최대잖아요. 최대? A랑 B가 만들 수 있는 것 중에. 그래가지고 하나가 가- 대문자끼리, 하나는 대소문자 섞어서 이렇게 두시면은 가, 가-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제가 한번 해볼게요. Large A, large A, large B, small b 얘랑 얘 섞으면은 large A, small a, large B, large B 얘랑 얘 섞으면은 large A, small a, small b, small b 얘랑 얘 섞으면은 small a, small a, large B, small b 이렇게 네 개가 나오는데, 자, 일단 B에 의해서 갈리는 거는 얘는 이제 완전 혼자 따로 떨어진 애고 얘네 셋은 B는 같죠. 근데 A를 보시면은 A의 표현형이 죄다 다르죠. 유전자형이 다르죠. 네 가지가 총 나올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연결이 돼야 돼요. 그러니까 네 가지라는 가지수가 정말 최대한의 가지수이기 때문에 우리가 만약에 large A, large B를 엮어버리면은 가능성이 몇 개 안 나와요. 그래서 얘를 내가 한번 섞어준 거지. 여기를 large A, small b, large A, large B로. 자, 그렇게 한 다음에 음. 아무튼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엮, 엮인다는 생각을 하시면서 문제를 한번 보시면은, 자, large A, small b, small a, small b 얘랑 large A, small a 그리고 large B, large B. 그러니까 얘 지금 large B가 지금 고정이 돼 있고 small b가 고정이 돼 있으니까 이렇게 그냥 하시면 되죠. 이 둘을 섞었을 때 가 다가 모두 Q와 같은 확률. 근데 Q를 보시면은 Q는 large A small a, large D small d가 뜨면서 large B가 뜨는 거죠. 자, 그럼 여기서 우리가 얘를 섞었을 때 large A small a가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얘랑 얘 섞는 거 혹은 얘랑 얘 섞는 거밖에 없죠. 근데 얘랑 얘 섞으면 large B 나오죠. 얘랑 얘 섞으면 large B 나오죠. 네 개 중에 두 개니까 이분의 일. 그리고 D에 의한 거 large D small d, large D small d니까 그 둘 섞었을 때 large D small d가 나올 확률은 D 같은 경우는 유전자형이 다르면 표현형이 다른 거니까 요렇게 두 개가 되시겠죠. 그래서 이분의 일까지 해서 사분의 일 이렇게 나오시면은 정답이 사 번이 완성이 되시겠죠. 그러니까 두, 여기 연결이 되어 있는 거를 가능성을 이렇게 나눠야 된다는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